아, 나 오늘 너무 못해서.
아, 1경기는 솔직히 괜찮은데 2경기에 딱 그 나는 근데 솔직히 전체적으로 다 그냥 좀 1, 2경기 둘 다 똥마려워 보였어 우리 팀 다.
이 경기 때는 한타를 너무 못. 내가 너무 못해가지고.
날 욕해 얘들아.
그런 식으로 민심 못 돌려.
노홍철 화법.
어.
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
아, 임아니 one man carry 기대했는데.
아, 할만했는데.
아니야, 내가 했으면 너 했을 거야.
이거 쓰레기통 봉지 하나 있으면 좋겠다.
아니, 아, 쓰레기통 있어. 잠깐만.
아, <laughs> 여기 있어 쓰레기통.
이 벌려. 아, 쓰레기.
왜 찾아 난데?
이거 근데 주작이라니까? 봉준이 형이 아이디 바꾼 거 에바야.
예, 에스카입니다.
아니 왜 닉네임 에스카로 했죠?
아, 예, 임아니가 어떤 닉네임을 했을 때 가장 두려워할까라고 생각했을 때 에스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에스카로 바꿨습니다.
아, 너무 현명한 판단이었네. 와.
예, 예.
아니, 나 근데 그거 진짜 1도 신경 안 썼는데.
그거 에바라고 신경 쓰인다고. 부정패 줘야 돼.
신경 안 쓰였는데.
아, 어.
거기서 멘탈을 흔들었구나.
차라리 못하다가 지면 그래 너넨 벌레다 이러는데.
기대감을 너무 갑자기
그니까 갑자기 기대감이 개 올라갔다니까.
너무 잘하고 있었어. 우리가 올라가는 게 진짜 계속 보니까.
카톡 앉아서 드시나요?
먹자.
먹자 이제. 다 왔네.
아, 제 제 생일 아닙니다.
하루
다들 고생하셨어요.
제 생일 아니에요, 여러분.
마시죠 그럼.
그래.
고생했습니다.
그래도 끝났으니까.
우리 오늘 마시고 죽어야 되니까. 먹어 일단.
배달 기사님이 나한테 주던데?
아니,
여기서 근데 술 누가 제일 잘 먹어?
나지 난 두 병.
상윤이가 제일 잘 먹을걸? 나랑 아린이 언니가 술 먹으면 빨개져. 못 먹고.
울어 그냥.
나도.
아, 그럼 천천히 먹어.
야, 그니까 한 잔 마셨는데 빨개지네 엄청.
아니 그니까 하나 받으면 다 먹지 말고.
마시지 마, 마시지 마.
그냥 조금씩 먹어.
알아서 마셔. 형 다 마시고.
아니야, 나 근데 오늘은 마실 수 있어.
어?
아, 마셔. 야, 마셔. 이거잖아.
못해서 너도 맨정신에 보니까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이제 힘들면 이제 내가 그만 먹는다 이거.
그래, 마셔.
임아니 냉정하게 말할게.
섞어 마셔.
존나 못한 건 아니고 아쉽다야.
아, 근데 존나 못해.
아니야, 존나 못한 건 아니야. 왜냐면 나는 내 기준이 뭐냐면 존나 못했다는 통이고.
아프리카 TV
아, 한잔해, 한잔해.
오늘 다 풀자고. 아니 어차피 다 끝나가지고 그냥 있는 거 다 풀으라니까.
이게 맛돌이야. 고생했어, 고생했어. 쓴데? 잠깐만, 나 이거.
아린이 언니 운동해요?
아, 너무 쓴데?
뭐야 이거?
암소야?
근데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될지 몰랐네.
못하니까.
무생무치로 이렇게 있고.
아, 근데 내가 이번 MKSI를 봤는데 그냥 bottom이 점수를 안 먹는 게 무조건 좋아. 아니 왜냐면 너무 다 그냥 막 애쉬, 11을 미포, 직스 막 이런 거 해가지고 그냥 클리어만 하니까 솔직히 티어 차이가 뭐 얼마나 난다고 그 차이를 못 내.
맞아.
그러니까 그
근데 내가 칼리스타나 이런 게 되면은
아니 그런 거 해도 차이 못 내.
상체 쪽.
그냥 애초에 원딜은 그 차이를 내기가 그냥 힘들어.
너무 살아버리니까 상대가.
구조가.
맞아. 아니 근데 아니도 진짜 죄책감 가질 필요 없는 게 내가 잘 궁 쓰고 구도 만들었으면 원딜은 사실 숫이야 진짜.
아 맞아.
너가 내가 못 만들어준 거야.
1세트가
내가 잘했으면은 아니가 잘하는 게 약간 따라오는 느낌이야.
각이 너무 어려웠어.
MKSI에서는. 그래서 나는 아니 아쉬운 거는 진짜 1도 없어.
각이 너무 어려웠어.
진짜로.
한테는 좀 못했어.
그러니까.
연병들은 하는구나 아주. 너네가 다시 보기 보면은 대가리 빠진 그게 보일 거야.
아 근데 나 진짜
봐봐.
한타를?
소름 돋는 게 뭔 줄 알아? 내가 항상 스크림이나 뭐 MCK 끝나면 다 리딸 팬콜 다 봤거든? 오늘 경기 이후로 싹 다 끊었어.
<laughs>
<laughs> 오늘 이후로
SNS
보지 마.
아 진짜 딱 끊어.
DM 이런 거 보지 마.
귀신같이 끊었어.
그게 좋아.
와 진짜로.
DM 보지 마 그런 거. 바로 써준다고.
너무 재밌는 거야.
피지컬적인 거나 챔피언 풀이 넓어서 비싼 거지 팀 게임에 대한 콜이랑 이해도가 아직 많이 없어. 입이 많이 안 트여 있어. 못했다고 하기도 애매한 게 그냥 원래 실력인 거.
브라움이라 너무 세고. 어? 근데 이러면은
아 우린 근데 잘했던 판은 진짜 잘했었는데.
맞아.
아 근데 말파 했어야 됐을 것 같아.
그러니까 말파를 했어야 멀리 있는 적을 안 썼어.
맞아.
그러니까 말파는 강제적으로 눈앞까지 와야 쓰잖아.
플레이가 별로야.
그건 맞아, 그건 맞아.
오른이 별로진 않았어.
라인전도 나쁘지 않고 해가지고.
내 스타일이 주관적으로 뭔가 완전 주도적으로 판을 짜야 되는데 아니도 자기가 봤을 때 이건 그림이 아니야. 그러면 바로 말하라 한단 말이야.
근데 뭐 깨방이 오빠 내가 한마디 하면 거기서 내가 비벼진다고 하니까 솔직히 나도 이렇게
그치, 너 입장에서도 존나 어려울만해. 이 새끼 뭐 하는 새끼지? 이 새끼 씨병신인가?
나는 의견을 계속 내려고 하는 스타일이란 말이야.
아 콜은 그치.
원래는 같이 하는 거야.
같이 하는 게 맞는데 솔직히 너 입장으로 생각했을 때 나는 단지 나를 배려해주면서 콜을 해주려고 하고 최대한 좋은 쪽으로 유리한 상황 너도 보려고 하는 건데 채팅창 이미 십창나 있잖아. 왜 오더를 안 들어 씨발. 족같이 못하면 오더 들어. 자 죽여 자 죽여 이지랄 하잖아. 그런 건 내가 이제 하고.
니들끼리 그만 싸워. 이 새끼 때문에 졌다고.
알겠는데
갈고리 존나 올라와.
아니야 고생했다 진짜.
대박이 오빠 캐리 못해서 미안.
아니야. 나도 못했어 근데.
아 근데 나는
동가리 치킨 먹기.
잠깐 임아니 카톡 오는데 뭐야?
헤어질게 그냥.
김찔이 아니 티어 대비 너무 잘해.
근데 난 알고 있었어.
잘하시던데.
아 진짜?
왜냐면 같이 전에 MCK
말을 하지!
근데 솔직히 거기서 박재박 김찔이 스키까지 썼는데 거기서 김찔이 뽑으면 에바잖아.
그건
좀 이상하긴 해.
박재박을 데려왔어야 됐다니까.
뽑았어야 돼.
박재박 이 사람 말고.
우리 해봤잖아.
재박이었으면 오늘 회식 안 했어.
맞아 올리비아 박씨.
박재박이 진짜 잘해.
그건 이상하다.
박재박
박재박 데려왔으면 우리 미드는 똑같았고 서폿이 올라갔을 것 같은데?
아트록스 미쳤어.
박재박의 김세야?
내 탓인가? <laughs> 아 나야?
근데 내가 근데 아니 그러니까 스크림을 너무 잘했어.
그리고 사람들이 저리스만에 나는 봉규래.
나 한 명이 모두의 노력을 망쳤다. 난 진짜 그 생각이야 지금. 다 열심히 했는데 내가 말하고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 형 돈 잘 벌잖아. 한 명당 500만 원씩만 줘.
어떻게 할 건데 그래서. 맞아.
좋네.
아 맞잖아.
말만?
좋다.
어 말만. <laughs> 아니는 아니 순위가 어떻게 돼?
저요?
순위.
저는 키카 오빠 1등.
1등.
그다음 나.
아, 너 몇 프로라 생각해?
저는 냉정하게 말할까요?
냉정하게 너 생각.
저는 키카 오빠 80%.
80, 20%.
근데 진짜 냉정하게 말하면 나는 여기 95 이상이라고.
나도.
95 이상.
누나가 못하게 만들었어.
그러니까 각이 안 나와.
맞아.
내가 마음이
나도
아니 각이 안 나왔어.
너무 급해가지고.
각 자체가 안 됐어.
나는 진짜 내가 100이야. 나는 스스로가.
아니 나도 옆에서 계속 봤는데 각 자체가 안 나와.
근데 내가 한타를 못한 건 있으니까 나도 내 지분이 있으니까 나도 내가 한 20% 정도는.
할 수 있는 각이 안
나도 근데 나도 20이라 봐. 근데 내가 형이랑 맨날 말했잖아. 임아니가 결국엔 나중에 중후반에 딜을 넣어야 되는데 오른 궁을 애초에 그런 상황조차 안 만들어지니까 이게 맛이 간 거야.
톰크루즈련님 별풍 그래도 키카형 고생했어.
진짜 이쁨이.
롤판에서 종종 볼 수 있으면 좋겠음. 소대장 사벤하고 탑졌지만 잘했어.
미친 새끼.
소대장 4배네.
진짜 지능성 압도적이다.
맞네, 우리도 top ban했잖아.
와 나 소대장. 아 죽자 형. 이거 마시고 죽어야겠다. 이거 변명.
맞아 맞아.
아니 다 열심히 준비하긴 했어. 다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냥
맞아,
아니 열심히는 중요하지 않아. 오늘 열심히 이렇게 도미노를 쌓고 있었는데 내가 자빠져가지고 하면서 이렇게 착.
맞아! 네가 쓰레기야! 알았어!
야 왜 그렇게 했어?
네가 쓰레기라고!
저를 욕하세요.
아 나 진짜 구라 안 치고 bottom 라인 다 찢었는데.
진짜 찢었어.
아그 1레벨 그 앞에 나가는 거 그거 존나 좋았어.
아니 근데 언니 진짜 잘해.
개빨았는데.
진짜 잘했어. 맞아. 맞아.
아, 배틀 잘했어. 문제 없어.
아쉬운 거지 뭐.
그래.
됐어 이제 근데.
끝났잖아.
네 끝났잖아.
아직 안 끝났어. 왜 오른궁 네 번을 한 번을 못 맞? 그 사람 새끼야.
빛나려고 했다니까.
아니는 제일 아쉬운 게 뭐야 그러면? 이걸 내가 잘했으면 이겼다.
나는 그냥 전령 한타?
전령한타.
그거 말고는 솔직히 그냥 너무 불리해가지고.
말고는 그냥 다 뭐.
맞아 맞아 어려웠어.
거기서 내가 벌렸어야 되는데 내가 못해가지고.
왜 그랬어?
아 진짜 쳤어야 되는데 아 진짜 미안해.
아 임아니 솔직히 캐리해줄 줄 알아.
진짜 못했어.
근데 진짜 여러분 아니 욕하지 마세요 진짜.
물 3병.
아니
몇
아니야.
내 오른이 잘했다면 아니도 진짜 잘했어.
아 그거 못 치긴 했어.
아니 근데
그 구도가 안 나와 애초에. 근데
다 잘 알아. 그거 알아.
아 저 안 취했어요 진짜 안 취했어요. 아니 나 진짜 아니가 아까 욕 먹을 때 너무 내가 진짜 미안했어. 내가 잘했다면 아니가 욕 안 먹을 텐데.
근데 그때
아, 진짜.
잘했어.
아니 너무 잘하고.
아 그럼 잘하는 거야 씨발. 왜 지랄이고 왜?
내가 채팅을 칠라 했어 아니 방.
왜?
아 왜?
못 맞추고
채팅을 칠라 했어?
야, 이 개새끼들아 아니 욕하지 마. 내가 못했어.
야 이 개새끼들아 이 지랄하고.
협찰까봐 그냥 방종하고 출발했어.
다음엔 잘해봐. 다들 성장했잖아 그래도.
그래 다 다음에
맞아.
진짜 성장한 그게 있으면 그때.
성장했잖아.
내가 왜 물었을까 아린이.
진짜 소름이다. 그러니까 진짜 꿈 소름이다.
아린이 언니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? 어.
나 뭐가
아린이 또 게임 말아먹어놓고 어떻게든 민심 돌리려고 이거 딱 일친했잖아. 그러니까 텔 합류를 먼저 그냥 아싸리 그냥 손해보더라도 하던가 용 쪽에 우리 아니면은 그냥 바로 그냥 진짜 내 항상.